네, 지금부터 부분별 자격시험 합격자에 대한 자격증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호명하신 분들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양경화님, 백영분님, 손익숙님, 신명자님, 유민야님, 이현호님, 임사라님, 정예리님, 이상 호명하신 분 무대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문화예술 공연 전문가 자격증 성명 손익숙, 모델 부문 이 급이 되겠습니다. 위 사람은 자격기본법 제십칠 조 제이 항과 간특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 제사 항 및 제이십삼 조의 이 제이 항에 근거하고 민법 제삼십이 조와 문화체육관광부 및 비영리법인 설립 및 감독에 관한 규칙 제사 조에 의해 설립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이 시행한 문화예술공연 전문가 시험에 상기 등급으로 합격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.